안녕하십니까. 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신명기 강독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신명기 강의 개요입니다. 이 신명기 기본 이해를 먼저 시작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신명기의 내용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아, 신명기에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들을 요약해서 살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신명기 교수 강의 교수 목표입니다. 목표는 아, 신명기, 신명기는 성경의 다섯 번째 책이고 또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입니다. 이 모세 오경은 어, 택한 백성 이스라엘들을 위한 어, 영원한 믿음과 생활의 근거가 되는 어, 그런 책이죠. 그리고 이 신명기는 선민, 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그 지도자로 세운 모세가 백성들에게 주는 임종을 앞두고 유언으로 남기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특별한 언약 관계로 하나님과 맺어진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들이 목이 곧은 백성, 완악한 성품을 가진 백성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죽고 난 이후에 백성들이 저주를 받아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심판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복을 누리는, 복을 누리고 번성하는 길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유일하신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할 당연한 이유가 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여 주 너의 사랑하라는 그 말씀, 그 말씀을 현실 생활에서 묵묵히 실천, 순종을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을 나타내는 길인 것을 반복해서 강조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과 택한 백성은 특별한 언약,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언약은 시대에 따라서 갱신되면서 변화됩니다. 그러나 그 언약은 영원히 파기되지 않고 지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사후에 하나님께서 자신과 같은 선지자를 보낼 텐데 백성들에게 그 선지자의 말을 잘 듣도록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도 신명기 말씀을 특별히 사랑하셨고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서 신명기에 기록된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교수의 목표로 세우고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인류 구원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더욱 가지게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 신명기 강독에 대한 과제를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명기를 최소 세 번을 읽고 그 다음에 어, 실습 문제를 풀어서 제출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개역 개정 성경을 참조하십시오. 어, 문제는 순서대로 읽으면서 풀어나가면 쉽게 풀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명기에서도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된 내용을 찾아보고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실 때 인용한 신명기 말씀을 찾아서 기록하고 또 실제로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복음서에서 확인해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신명기의 핵심 주제 하나님 사랑과 섬김입니다. 이 관련되는 그것을 강조하는 말씀을 찾아서 기록하는 것입니다. 에, 강의 계획에 대해서는 어, 이것으로 마치고 바로 저 신명기 개론 강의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신명기 개론, 먼저 어, 신명기의 기본 이해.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죠. 그래서 모세 오경 전체를 마무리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 신명기는 가나안 정복 전쟁을 개시하기 직전에 이스라엘이 모압 평지에서 머무릅니다. 거기서 영도자 모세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행한 고별 설교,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세의 그 자기 지파들 대상별 위훈과 사망기사 등을 기록하고 있는 책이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중에 그 모세의 고별 설교 내용은 총 삼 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 어, 서론에는 어, 출애굽 시대 사십 년 광야 여정을 회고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마지막 어, 결론부에는 하나님 여호와 자신과 그분의 율법에 대한 순종을 어, 집중 촉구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간부 본론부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의 신앙과 삶의 객관적 기준으로 삼을 수 있는 그 율법들이 실생활에 잘 적용될 수 있도록 각 분야별로 종합하고 요약한 내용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즉, 이 신명기는 출애굽 시대에 주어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준 제반 율법들이 최종적으로 정리되어서 실생활 관련 분야별로 분류되어 가지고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출애굽 시대의 가장 마지막 시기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시대의 역사와 율법 전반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가나안 정착 이후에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삶 속에서 그 율법들을 바르게 적용할 수 있도록 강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명기는 모세 오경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 제목은 그 원어의 그 제목의 의미는 그 말씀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율법의 조항들이 구체적으로 제시되고 있고 또 그 내용 전편에 걸쳐서 거듭 강조되는 주요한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잊지 말라, 기억하라, 그리고 순종하라, 이런 말이 반복해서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하여 강조되고 있는 사실은 이스라엘의 역사, 천지창조로부터 이스라엘 출애굽 시대까지는 그 역사와 하나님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준 사건을 알려주는 모세 오경의 그 마지막 결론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며 순종하라, 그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에 대한 절대 순종을 강조하는 이 신명기를 어떤 구약의 다른 책들보다 특별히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원수 사단 마귀를 물리칠 때도 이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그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세 가지 시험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갑니다. 먼저 사, 마귀는 예수님께 시험을 합니다. 그것은 사십 일 금식을 마치신 직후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입니다. 돌이 변하여 떡이 되게 하라 하셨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마단의, 사단의 시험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마귀의 공격을 물리칩니다. 이것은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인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인용하셔서 마귀의 공격을 물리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뭡니까? 여기서 만나가 나오죠. 만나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매 순간의 양식도 친히 주관하십니다. 그런 것과 같이 매 순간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받아야만이 우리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시험이 뭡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성 꼭대기에 데려가서 이것을 뛰어내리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께서 너를 천사를 시켜서 보호해 주지 않겠느냐. 시험합니다. 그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렇게 기록된 말씀을 인용해서 마귀의 공격을 물리칩니다. 너희가 마사에서, 마사는 므리바입니다. 므리바 신광야에서 르비딤, 르비딤으로 이동했을 때 그게 마실 물이 없어서 갈증이 나서 사람들이 원망 불평을 합니다. 너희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우리를 목말라 죽이려 하느냐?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성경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시는지 안 하시지 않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했다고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위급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와 섭리를 불신하는 그런 행동과 말을 해서는 안 되고 그분께 반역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험은 마귀가 산으로 데리고 와서 자기가 지배하고 있는 이 세상 천하 만물 영광을 보여주고 나에게 경배하라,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그만 섬기라.
이렇게 말씀으로 그 공격을 물리치죠. 이 말씀은 여호와 어, 신명기 이십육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이 말씀에서 인용하셔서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렇게 말씀으로 마귀의 공격을 물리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단은, 사단이 시험하는 내용은 하나님이 주권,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 주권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의심하게 만들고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우상숭배로 유도하는 것입니다. 사단의 전략입니다. 예수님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 시험이 항상 적용, 어, 시도되고 있습니다. 예수, 어, 하나님이 <clears throat> 주신 것을 알지 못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고 사단이 준 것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께서는 항상 이 마귀의 전략을 바로 알고 기억하고 넘어가지 않아야 합니다. 사단은 매 순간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생명 주심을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친히 인도하시면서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의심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동행하십니다. 또 사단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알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항상 믿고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신명기의 내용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는 일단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에서 삼십 장까지는 전반부, 그리고 그 이후 후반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모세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서 행한 고별 설교 내용입니다. 우리 신명기 일 장에 보면 고별 설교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사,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는 이 모압 평야에서 이제 새로 태어난 세대, 신세대들이죠. 위에 아, 그들이 율법을 잘 이해하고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반부는, 후반부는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인데, 예, 거기에는 모세의 그 유훈으로 남기는 말들과 그 사망 기사, 그리고 모세의 사망 관련 내용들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신명기 삼십일 장을 봅니다. 일 절 말씀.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계속 유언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부 고별 설교는 모세가 그동안 수시로 필요할 때마다 다양한 상황에서 백성들을 향해서 그 설교를 했습니다. 그것을 총정리해서 삼 부의 연속 설교 형태로 재구성한, 재구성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그 내용들은 출애굽 역사를 회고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신 각종 율법의 그 내용들을 재요약해서 정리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미래에 대하여 순종을 촉구하는 그런 고유하게 강조하는 부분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이 세 가지 이 내용들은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이런 형식으로 상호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는 하나님의 율법의 체계적인 정리와 또 이 율법에 대한 철저한 순종을 촉구하는, 음, 촉구하고 있는 점에서 신명기 고별 설교의 기본 내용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 고별 설교 안에는 세 부로 나눠진다고 그랬는데 이, 이 세 부는 각각 내용을 다른 내용을 지금 강조하면서도 공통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 자신과 그분의 율법에 대한 순종을 거듭거듭 촉구하고 있는 특징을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고별설교, 전반부 고별설교의 학, 아, 핵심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율법 조항들의 구체적인 제시하는 것, 율법 조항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 그리고 또 그에 대해서 순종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율법 조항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것은 순종을 해야 할 내용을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순종을 촉구하는 것은 순종이 실천되어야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율법 조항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것은 바로 순종의 기준이 없으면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기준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을 촉구한 내용은 이론만 있고 실천이 없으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 장에서 삼십 장까지 전반부라고 했는데 이 전반부에서도 가장 중요한 본론은 역시 이 부 내용입니다. 일 부, 삼 부 사이의 이 부 내용입니다. 이 부에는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각 분야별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신명기 사 장 그 일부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인데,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로 들어가서 기업으로 얻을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함은 열국 앞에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의 가까이 함을 얻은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내 말, 내 마음을 힘써 지키라. 두렵건대 내가 그 목도한 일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두렵건대 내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내 마음에서 떠날까 하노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소유한 백성은 하나님의 공의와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소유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소유한 백성은 당연히 자긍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잊지 말고 지켜 행하라. 그것에서 떠나지 말라. 또 너희만 알지 말고 후대에도 전하여 알게 하라. 그리고 율법을 지켜 행하라. 준수할 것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른 책 출애굽기와 레위기에서는 율법 조항 자체를 그냥 진술하는 그런 성격이 강합니다. 그러나 이 신명기 전반부의 이 부 내용들은 율법 전반을 다 체계적으로 정리하면서 그 율법 조항 자체뿐 아니라 율법 조항의 근본 의미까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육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는 네 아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옛적에 애굽에서 바로의 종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니 곧 여호와께서 우리의 목전에서 크고 두려운 이적과 기사를 애굽과 바로와 그의 온 집에 베푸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베푸, 어, 맹세하신 땅을 우리에게 주어 들어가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시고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하심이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명령하신 대로 이 모든 명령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삼가 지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의로움이니라 할지니라. 이렇게 다른 출애굽기나 레위기보다도 이 신명기는 율법을 주신 이유 그리고 배경, 목적을 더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율법의 가치를 바로 알고 또 그것을 자녀들에게도 가르치고 지켜, 지키도록 하기 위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신명기가 다른 책보다는 권면과 설명을 위한 설교라는 점에서 본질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신명기에는 기존 그 율법 조항들을 새로운 상황에 적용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유권 해석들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그들이 부딪힐 새로운 상황들, 일상생활 속에서 부딪힐 새로운 상황들에 대해서 그 적용해 나갈 수 있도록 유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칠 장 말씀이죠. 대표적인 말씀인데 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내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우리 인간들은 죄의 유혹에서 너무 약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 말씀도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양이라도 가까이 하지 말라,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이 죄에 너무나 쉽게 오염되는 그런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죄악을 유발하는 그 근원에 가까이 하지 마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죄악으로부터 오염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 신명기 내용에는 우리의 신앙생활, 정치, 사법생활 등 율법 조항들이 실생활에, 실생활에 적용됐을 때 적용할 수 있도록 관련 분야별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는 정리하면 분산 기록된 모든 율법들의 핵심 내용을 최종적으로 한 곳에 모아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규정들이 실생활에 적용되었을 때 필, 어, 적용할 수 있도록 기본 분야별로 정리하고 요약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착 시대 새로운 어, 상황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그 의미와 해설까지도 곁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는 율법 조항들의 총 요약판이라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